어, 크리스마스 트리 재료 엄마 어때? 응? 아니 이거 는거 아니야 너 이거 뜯면 어떡해 언니 위에 손 닿는다 손 닿는다 그래서 언니가 별을 꽂을게 이거니 벌. 이게 끝이 아니야, 아니야 이 위에 또 꽂아야돼 쭉쭉 펴 아니, 아니 상추쌈 드시지 마시고요 이것도 푸는 거야? 어, 어 어. 엄마가 해줄게 내가 구야 이것도 어. 이거 도 네. <laughs> 의자하고도 키가 안 닿네 엄마 이렇게 하는 거 어때? 이렇게? 어? 이렇게 하는 거 어때? 어 그래 위에다가 놨자 이렇게 아니 그좀 <laughs> 이상한데? 위에다 해야지 이렇게 위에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어때? 어 좋아 엄마가 껴줄게 또 이제 네. 내 꿈일 거야. 내 꿈일 거야. 내 꿈일 거야. 우와, 멋지다. 응? 언니가 이거 멋진 거야? 응, 언니가 걸었어. 아, 엄마 한 곳에만 집중적으로 매달고 있어. 엄마 이거 상수가 상수 맞잖아. 좋네. 응, 됐어 됐어. 성공. <laughs> 오, 했네. <laughs> 다 했네. 다안 했네. 안 했네. 네가 응. 그린 거야. 어? 걸어볼까? 하 선물 두구두구두 토미! 아빠! 사진도 걸어놓는 거 어때? 어? 사진도 걸어놓는 거 어때? 무슨 사진? 해리테일 사진 토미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준비되셨어요? 네! 테리씨 어떠세요? 촉촉해지시는 것 같아요? 네. 애기 피부가 되시는 것 같아요? 네. 저는 애기 피부가 되실 거 거예요. 네. 같아요 예쁜 거 붙여주니까. 어 맞아요. 얼굴에 지금 얼굴이 엄청 촉촉해지고 있어요. <laughs> 눈을 감고 한 5분 정도 계셔야 돼요. 아시겠죠? 네. 하지만 아애들이 기다리고 있어요. 빨리 가셔야 돼요. 네. 눈 감고, 뭐야 장태리 씨눈잘 감고 있어요? 이렇게 감고 5분 동안만 있으실게요. 그래야 이게 더 촉촉해지거든요. 눈을 감고 이렇게 했어야 피부가 편해지면서 잘 스며들어요. 네. 이게 눈을 꼭 감고 계셔야 돼요. 네. <laughs> 아니에요. 5분만 그러실게요. 5분만. 불 끌게요. 불 껐어요? 응. 헉, 눈 까보셔야 돼요 책 읽어줘요 응. 제가 네. 책 읽어드릴게요 그러다 그래, 그, 맨날 저 저녁에 집에서 애들이랑 같이 갈때책 읽어주거든요 아 그러시는구나 네. 제가 책이으면 맨날 금방 갈때잘수 있거든요 뭐, 재우려는 건 아니에요 해끌어가동아책 읽어줘 뭐라고요? 오늘 오늘 장사 소, 손해네 손해. 톡톡톡톡 하세요. 톡톡톡톡 하시고요. 그렇게 못 내시면 톡톡톡톡 하셔야 돼요. 어떠세요? 제, 제 애들이 빨리 기다려서 제가 빨리 가야 돼서 그래요. 애들이 기다려요? <laughs> 아네 떼세요. 제 집에 쌍둥이인데요. 김수진이랑 김수진이랑 있어요. 이름이 이름 똑같아요? 쌍둥이인데? 네! 어머 어떻게 구분해요 그럼? <웃음> <웃음> 왜요? 아니 뭐, 머리가 웃겨서요. 톡톡톡 <laughs> 하세요. 톡톡톡톡 하세요.